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진천군 백곡면 배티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조용식입니다. 저희 배티마을은 백곡면 행정복지센터에서 북쪽 방향으로 7.8km가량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의 법정리 양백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 당시 상백리와 하백리 등을 통합하여 양백리라 하였습니다. 인근에 서운산과 장군산, 노고산 등이 솟아있어 평지는 적고 구릉지가 발달하였고 기후가 온난하고 수량이 풍부합니다. 배티마을은 구릉지가 많은 지역 특성상 벼농사보다는 밭농사가 발달하여 콩 등의 잡곡류와 고추 등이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원래 아랫말과 중간말, 꼭대기말 등 자연마을로 이루어졌었는데 현재 중간마을은 없어졌습니다. 배티마을을 찾아오는 길을 따라 펼쳐진 풍경의 아름다운 계절에 따라 각각의 다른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의 배티고개는 경기도 안성시 금강면 상준리 상촌마을을 연결하는 고개로 알려져 있습니다. 명칭 유래로는 조선시대 반역의 뜻을 품은 신천영의 무리와 북병사를 지낸 이순군의 의병이 싸운 고개인데 신천영이 패하자 패한 고개라 하여 패티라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설은 믿을 수가 없고 배나무와 관련된 이름으로 여겨집니다. 배나무가 있는 고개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마을은 남녀 모두 50여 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아가는 전형적인 산촌 마을입니다. 배티마을은 산골물을 따라 길게 형성된 마을로 맑고 상쾌한 공기가 마을을 감싸고 있어 외지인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기념물 150호로 지정된 배티 성지입니다. 천주교 청주교구의 성지로서 조선 후기 천주교 유입 역사를 한눈에 보여주는 중요한 사적지입니다. 배티 성지는 한국 천주교 교회사에서 교우들의 신앙과 삶, 박해 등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성지로 박해를 피해 숨어든 천주교 신자들에 의해 1830년대 교우촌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최양업 신부는 1851년 백곡면에 머물며 순교자들의 행적에 관한 자료를 정리하다 1852년부터 1853년 무렵에는 사목 중심지를 배티로 옮겼습니다. 배티마을은 풍경의 아름다움과 더불어 살아오는 손님의 섬세한 배려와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곳입니다.
이장님, 저희 배티마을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이 밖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희 마을에는 1956년도 마을 대동계라고 이렇게 애경사시에 해오던 것이 지금까지 10월 30날 이렇게 총회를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진천군 백곡면 배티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